지금 또 네이버에서 또 기분 좋은 소식이 들리고 있죠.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를 저희가 오픈하게 되면서 또 지금 저희가 오픈 기간에 맞춰서 어마무시한 혜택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맞아요. 네.
자, 이미 댓글에서 알고 계십니다. 오늘 라인업 짱짱하고요. 할인 혜택 짱짱하기 때문에 라이브만의 혜택도 놓치지 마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제 주변에 또 사촌 동생들이라던가 조카들 중에서도 과도한 학업으로 좀 지쳐있는 조카들이 있어요.
음.
자, 아니면 저처럼 이런 계속되는 업무로 좀 지치고 피곤해서 여기까지 어두운 기색이 내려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한 번에 여러 가지 챙기는 거 정말 신경 써야 될 거 정말 많잖아요.
그렇죠.
한 번에 비타민 섭취를 원하시는 분들, 자, 거기다가 지금 마침 또 옆에 아이린님이 들고 계시니까 괜히 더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네. 음.
<laughs> 선물하기에도 이만한 게 없습니다.
맞습니다.
야외 활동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자, 근데 내가 날씨는 좋아졌어요. 근데 내 몸의 컨디션은 아직 좋아지지 않았어.
음.
그래서 이렇게 실외 활동이라던가 야외 활동을 많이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자, 그런 분들께 다시 한번 활력 어떠실까? 자, 그리고 주변에 사실은 이거는 우리 여성분들이 더 잘 아세요.
네.
우리 어머님들이 더 잘 아세요. 정말 셀럽분들의 건강 비결, 자기관리 비결에도 많이 등장하는 제품이거든요.
네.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박스에 100포가 무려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일일 영양 성분 기준치 대비 약 2000%의 함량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굉장히 비타민C를 더 챙겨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저희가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는데, 자, 그러려면 따져보셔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은 함량 당연하죠. 자, 그리고 맛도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내가 쉽고 간편하고 맛있게 챙겨볼 수 있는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가격까지도 중요한데요. 오늘 어떤 거를 원하시던 간에 정말 자신 있게 준비를 했거든요. 제가 사실은 저도 상큼한 거 굉장히 좋아하는 남자, 또 맛있는 거 좋아하는 남자.
아. 네.
자, 이렇게 한 포를 이지컷으로 그냥 순식간에 뚝 한번 뜯어봤잖아요. 일단은 향부터 굉장히 상큼하고 새큼한 기분 좋은 향이 느껴지는 가운데 이게 안쪽에 분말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하루에 한 포씩 섭취를 해주시면 되는.
제가 지금 멘트를 하면서도 계속 입에 침이 고일 정도로 굉장히 상큼하고 달콤하게.
네. 달콤하고.
근데 이게 보시면요.
<laughs>
자, 제가 별표 쳐놨습니다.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 대비 무려 2000%의 고함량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대박이잖아요.
맞습니다.
자, 레몬즙 하면은 여러 가지 한번 따져보셔야 되는데 내가 매일매일 레몬 습관 들이기 위해서 꼼꼼히 따져보셔야 되는 거.
음.
첫 번째, 유기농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평상시에 어떤 분들께 추천을 드려보면 좋을까?
네.
레몬 습관 좋다 좋다 하는데 사실은 요거 집에서 직접 손질하면 굉장히 귀찮잖아요.
레몬?
자, 카무트 효소 같은 경우에는 카무트 브랜드 밀 저희 정품 마크 확인하셨죠?
네.
근데 똑같이 카무트 브랜드 밀 정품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handling 하느냐에 따라서 약간 다른 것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음. 맞아요.
우선 저희도 효소 처리를 굉장히 특별하게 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어허.
냄새 맡아줘야 돼요. 어때요? 그 효소 특유의 비릿한 냄새가 있나요?
우선 이거 말씀드릴게요. 아마 감히 말씀드리는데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가장 호불호가 적을 향입니다.
음.
자, 어떤 향이냐? 우선 지금 고향집 할머니의 누룽지 향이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과연 어떤 맛일지.
와, 어떤 느낌이냐면 누룽지의 풍미가 좀 강하고요.
네.
그만큼 좀 다른 효소들보다 좀 달큰달큰한 향이 조금 더 추가된, 자, 효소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네.
대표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은 탄수화물의 민족이잖아요. 자, 아밀라제 역가 수치 약 60만 유닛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기분 좋아지는 고소고소한 누룽지 풍미에 약간 달콤달콤한 풍미가 같이 더해졌기 때문에 카무트 효소들 중에서도 지금 동국제약의 마이핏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달큰달큰한 기분 좋은 달콤한 맛이 조금 더 가미된 그런 맛이라고 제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